면역력을 증가시키는 최상의 12가지 음식을 말씀드리겠어요.
네.
여기에서 이제 이미 미국 타임 잡지 측에서 최상의 음식 12가지 들어간 중에서 여기에 5가지가 들어가 있어요.
네.
자, 맨 처음에 마늘. 마늘은 뭐 이건 여기에 5가지 줄 빨간 줄 쳐준 게 타임 잡지에서 선정한 10대 건강식품에 5개가 들어간 것이 면역력을 올려준다 이거죠.
네.
첫 번째 마늘. 마늘은 이건 정말 저 같은 경우는 마늘을 매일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마늘 주스를 아예 시켜서 먹습니다.
마늘을 주스로다가.
마늘을 주스로 나와요.
아, 네네.
유명한 식품점 몇 군데서 나옵니다. 예? 저 식품회사에서 마늘은 여기 나와 있는 거 뭐냐, 알리신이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면역력 증가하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요.
음, 음,
그러니까 마늘은 먹을수록 좋은 거니까 제발 생마늘만 먹지 말고, 생마늘 먹으면 또 위장장애가 오기 때문에, 예? 익혀서 먹으라는 얘기고.
네네네. 익혀서 먹어라.
토마토는 이건 뭐 최상의 식품이라는 건 다 알고 있는 거고, 예?
음,
토마토 또 이 라이코펜, 이 비타민 A가 풍부하고 항암작용도 있고 장 건강에 굉장한 도움을 주는 게 토마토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.
네. 음, 음, 음.
세 번째로는 견과류인데 <clears throat> 견과류 중에서 best of best가 아몬드입니다.
아, 아몬드 같은 거. 아, 아몬드요? 네네네.
예, 뭐 다른 견과류도 많이 있지만은 아몬드가 최고의 견과류 중에 면역을 올려주는 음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에 뭐 항산화 성분도 있고 뭐 백혈구의 능력을 향상하니 얼마나 면역이 올라가겠습니까?
음, 네.
여기에 폴리페놀이라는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보리귀리, 저기 어디 청담동에 가면은 보리밥에 된장찌개만 파는 집이 있어요.
어,
아주 정말 그 건강식품을 파는 데죠.
아주, 네.
예?
음,
나중에도 나왔지만 청국장하고 보리밥만 파는 식당도 있다고요.
음,
그러니까 가급적 잡곡을 할 때는 보리밥이나 귀리보다는 보리밥을 쉽게 접근하니까 여기엔 뭐 면역력도 증가하지만은 노화 방지에도 효과가 있고, 그게 진짜 좋은 게 보리 음식이고, 커피를 먹을 바에는 녹차나 홍차로 드시는 게 좋고, 예, 이것도 면역력 올려주지만은 노화 방지도 되고, 예?
음, 네. 차로, 네. 음,
위암, 간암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돼 있고, 요것도는 200g 정도 하려면은 최소한도 하루에 요거 작은 거라도 한 두세 개는 먹어야 될 거예요, 용량이.
네네네. 200g 정도? 네.
네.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게 청국장 나오잖아요.
아, 청국장 나왔네요. 네.
청국장은 이건 진짜 말기 암 환자 걸린 사람이 청국장 먹고 낫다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
네네.
청국장을 주로 먹는 게 좋다는, 냄새가 좀 안 좋아서 그렇지.
음,
그 다음에 버섯은 뭐 말없고, 이거는 백혈구 생성을 증가시켜줘요.
음,
예? 백혈구 증상, 저기 생성을. 그 다음에 이제 붉은색 고기 중에서 소고기, 돼지고기, 여기에는 면역을 올려주는 아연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기 때문에 아연이, 예, 그 철분 아연이 아니라 아연, 예, 징크라고 그러죠.
네. 아연이 또 들어있네요. 네네. 아연, 네.
징크.
네.
이거를 너무 또 많이 먹으면은 지방이 쫓아 들어가니까, 예?
음.
그죠? 두세 점 정도.
음.
그 다음에 이제 조개류에는 셀레니움이 풍부한데 셀레니움이 항암 면역력을 올려주거든요.
네.
그 다음에 우리가 면역을 올려줄 때는 그 아까 말한 인터페론 생성하고 막 이런 거를 사이토카인 생성이 돼서 나오는 거거든요.
음.
그 사이토카인 생성에도 이 조개가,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개를 매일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서 아예 셀레니움이라는 알약을 먹습니다.
음. 아, 이제 영양제로 좀 보충을.
예, 셀레니움으로 알약을 나와 있어요.
네네.
그래서 그건 뭐 얼마든지 가면은 약국에 가면 살 수 있으니까 아침에 하나 저녁에 하나 셀레니움 먹는 게 남자 같은 경우는 전립선 암 예방에도 좋고 이 면역을 올려주는 게 셀레니움이 좋고, 그 다음에 고구마를 먹으려면은 껍질째 먹는 게 더 효과가 좋다는 걸 말씀드리고, 감자보다는 고구마가 더 면역 효과를 올려주고 돼 있고, 마지막에 12번째가 이 일상에서 참 먹기가 어렵죠.
네네. 아, 네네네. 음. 네. 음.
허브나 로즈마리를 먹으라고 그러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, 하여튼 이건 나중에 또 어떻게 섭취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. 네네. 네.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